이제 잠시 후 삼성 라이온즈와 NC 다이노스 두 팀 간의 16차전 경기가 이곳 대구 삼성 라이온즈 파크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1회 말로 갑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NC의 선발 투수는 이용준 선수입니다. 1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임현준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리 6개의 홈런 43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3루 쪽 파울 2구 맞겠습니다. 왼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좌익수 앞에 떨어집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시즌 4할 2푼 4리 25개의 홈런 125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홈 뒤로 빠집니다. 그 사이 1루 주자는 2루로 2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볼카운트 1-1. 3구째 1-1에서 3구를 때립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삼성 라이온즈. 주자는 3루 1루가 됐습니다. 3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7리 26개의 홈런 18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익수가 잡았고요. 3루 주자 태그업해서 홈까지. 3루 주자 홈까지 들어옵니다. 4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 현재 홈런 타점 부분 1위입니다. 시즌 4할 2푼 7리 떴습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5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9푼 4리 초구 번트 자세를 취하고 있는데요. 초구부터 번트입니다. 3아웃. 스코어는 1대0 한 점 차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2회 초로 가겠습니다. 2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6번 타자 강한울 선수입니다. 시즌 3할 5푼 7리 18개의 홈런 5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2구 맞겠습니다. 바깥쪽 스트라이크 꽂아 넣네요. 3구 맞겠습니다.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아웃.
본인 공에 자신이 있으니까 이리저리 빼지도 않죠.
타석에 이흥련 선수입니다. 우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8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시즌 4할 1푼 5리 22개의 홈런 5경기 연속 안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지금 굉장히 좋은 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2, 3구 기다립니다. 들어옵니다. 첫 타석 삼진아웃.
장타를 뽑아낼 수 있는 타자는 아니었기 때문에 배터리가 과감한 선택을 했는데 그 선택이 통했습니다.
그대로 1대0 삼성이 앞서고 있습니다. 3회 초로 가겠습니다. 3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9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시즌 4할 5푼 5리 23개의 홈런 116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1번 타자 임현준 선수입니다. 이번엔 왼쪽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시즌 7호 홈런. 삼성 라이온즈가 동점을 만듭니다. 점수는 2대2 동점. 타석에 구자욱 선수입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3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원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다음 타자는 피렐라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때립니다. 안타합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원아웃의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이제 역전승 위기에 놓여있는 NC 다이노스인데요. 타석의 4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좌익수가 내려와서 잡았습니다. 투아웃. 자, 이제 역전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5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투수 앞 땅볼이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
아, 지금도 패스트볼에 힘이 느껴집니다.
2구 때립니다. 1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2대2 동점. 4회 초로 가겠습니다. 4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강한울 선수입니다. 변화구 타격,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아웃! 1루에서 아웃, 원아웃. 타석의 7번 타자 이흥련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센터 쪽 빠져나갔습니다. 중견수 앞에 안타. 타석에는 이재현 선수입니다. 센터 쪽 갑니다. 중견수가 잡겠다는 신호. 김성욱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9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갑니다. 아웃! 좌익수가 잡아냈습니다.
토스가 높았지만 약간 몸쪽으로 들어왔기 때문에 타자가 대처하기가 조금 늦었어요. 뜬공이 되고 말았습니다.
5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김현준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2루수 땅볼 2루수가 잡았습니다. 아웃! 1루에서 아웃됩니다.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2안타. 3루수 정면 1루 송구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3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김성욱이 이동합니다. 김성욱이 잡았습니다.
지금은 낙구 지점을 찾기 굉장히 어려운 타구였습니다.
스코어는 2대2 동점. 6회 초로 가겠습니다. 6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오재일 선수입니다. 초구 때립니다. 아웃.
대처를 잘했습니다. 지금.
몸쪽 코스 스트라이크 존 들어옵니다. 3구 맞겠습니다. 몸쪽에 들어옵니다. 삼진.
체인지업이 절묘합니다. 타자가 아예 대처를 하지 못하고 있어요.
5번 타자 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2루수 잡았습니다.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투아웃. 타석의 6번 타자 강한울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2루수 1루로 송구 3아웃.
지금은 볼에 배트가 나갔어요.
스코어는 2대2 동점. 7회 초로 가겠습니다. 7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7번 타자 이흥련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1안타. 때려냅니다. 강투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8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삼진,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우측인데요. 우익수 갑니다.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타석의 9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유격수 직선! 유격수 직접 잡았습니다.
오늘 네 번째 3자 범퇴를 만들어냅니다.
스코어는 4대2, 2점 차 NC가 앞서고 있습니다. 8회 초로 가겠습니다.
교체하네요.
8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삼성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현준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김성욱이 잡았습니다. 타석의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3번 타자 피렐라 선수입니다. 희생플라이로 한 점 타점이 있었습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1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지금은 볼 배합의 변화가 조금은 필요해 보입니다.
타자 주자 2루까지 들어갑니다. 주자는 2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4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왼쪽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공이 담장 넘어갑니다. 삼성 라이온즈의 4번 타자 투런 홈런 오재일. 시즌 33호 홈런, 리그 홈런 선두.
맞는 순간 넘어갔어요.
타석의 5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변화구 타격, 유격수 아웃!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4대4 동점. 9회 초로 가겠습니다.
교체하네요.
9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강한울 선수입니다. 밀어냈습니다. 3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선두 타자가 안타치고 나가는 삼성 라이온즈입니다. 7번 타자 이흥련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1안타. 떨어지는 공을 때려냈습니다. 중견수 김성욱이 잡았습니다. 원아웃. 8번 타자 이재현 선수입니다. 오늘 3타수 무안타. 높게 뜬 타구 우익수가 잡겠다는 신호. 박건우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9번 타자 김지찬 선수입니다. 오늘은 안타가 없습니다. 초구입니다. 변화구 타격, 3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1루에 송구, 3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4대4 동점. 연장으로 가겠습니다.
교체하네요.
10회 말 삼성 라이온즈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1번 타자 김현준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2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낮은 공 때렸는데요. 1루 송구, 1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2번 타자 구자욱 선수입니다. 초구입니다. 밀어냈습니다. 3루수 잡았습니다. 아웃, 아웃, 투아웃. 타석에는 피렐라 선수입니다. 오늘 2루타가 바로 앞 타석에 있었습니다. 센터 쪽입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투아웃 이후에 타자가 출루합니다. 4번 타자 오재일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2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왼쪽 밀었습니다. 유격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투아웃에 주자는 2루와 1루가 됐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5번 타자 강민호 선수입니다. 오늘 4타수 무안타. 초구 때립니다. 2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세 타자 연속 안타! 2루 주자 홈까지 뜁니다. 들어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끝내기 안타로 승리를 가져갑니다. 점수는 5대4. 오늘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